이제 모든 게 안녕이구나.
대희씨.
명훈 씨.
대희씨, 고시원 떠나는 거예요? 대희씨랑 정 많이 들었는데 <laughs> 고시원비 못 내서 쫓겨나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사시 때려치우고 행시 준비하려고요. 그래서 필요 없는 책 다 팔려고요. 이거 팔면요, 라면 살 거예요.
아, 한 번도 읽는 꼴 못 봤던 그 책들이요?
예.
벌레만 그득한 책들. 아, 아유, 잡으셨네. <laughs>
아! 인사가 늦었네요.
아, 인사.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날마다 이 시간에 지나더니 그저께 안 지나기에 내 마음이 약간
근데 어디 다녀오시나 봐요?
아, 저 사실은 면접 보고 왔어요.
우와! 어디요? 뭐 하는 데인데요?
아, 그냥 카페예요. 그냥 남는 시간에 서빙이나 하면 좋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이미 다 뽑았대요. 아, 근데 이상한 게 다 뽑았다면서 하루 종일 주인 아저씨 혼자 서빙하는 거 있죠? 아이씨, 왜 떨어진 걸까요, 제가?
그 카페가 어디 있는 건데요?
압구정동에요. 거기서 정우성도 일했다는데, 아, 정우성은 되는데 왜 저는 왜 안 될까요?
명훈 씨하고 정우성은요, 공통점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지 말고 우리 공부 죽어라 해요. 이젠 나이 제한 때문에 아무 데도 받아주는 데가 없잖아요. 이젠 사시 행시 패스하는 길밖에 없어요.
아, 그건 아무나 해요. 저 나이 오십 먹도록 고시원에 처박혀 있기 싫단 말이에요.
아, 대희 씨.
어?
아니, 아, 아, 성우 씨. 아, 아니, 왜 이렇게 떨어요? 무슨 일 있어요?
어, 성우 씨 입술 파란 거 봐요. 어. 저승사자 같아요. 성우 씨 어디 아파요?
상어밥 먹었어요.
아, 뭐야. 그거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네. 아, 딸기향도 나요.
어? 어, 진짜 딸기향이네. 성우 씨, 저한테 한 번만 하 해주세요.
아, 안 되는데.
아, 한 번만요.
아,
아, 진짜 딸기향.
아, 이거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진짜! 이봐요, 윤성호 씨. 손가락으로 한 번만 찍어 먹으면 안 돼요?
어, 안 되는데.
한 번만.
딱 한 번만, 알았어. 한 번. 음, 아. 대희 씨, 이 손으로 찍고 이 손가락으로 먹어요. 이걸로 먹어야죠.
맛있다!
딸기맛 좋다.
어? 근데 왜 눈밑이 이렇게 까매요?
아니 어제 밤새도록 인, 정보의 바다 인터넷 검색했더니 아 피곤해. 아.
야동 검색했겠죠?
지금 우리가 그런 거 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 죽어라 공부만 해도 지금 시간이 모자랄 판에.
아니 요새는 인터넷이 경쟁력이잖아요. 인터넷으로 취업 정보도 검색하고 뉴스도 검색하고 그러다 보면 이쁜 언니들이 자꾸 팝업창에 뜨고 그러니까.
아 맞다! 바로 그거야!
이쁜 언니들이요? 그 이쁜 언니들이랑 결혼하려고요?
아니요! 요즘 티비 보는 시간보다 인터넷 하는 시간이 더 많대잖아요. 우리 같은 백수들은 더. 그러니까 이번 시간 우리가 인터넷, 의류, 홈쇼핑을 해보는 거 어때요?
에이, 그거는 지금 엄청 많이들 하고 있어요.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해요, 그거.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틈새 시장을 노려야죠. 백수들을 위한 백수 왜요?
백수.
왜요?